4월의 마지막 날 4월 30일입니다. 참 길고 지루한 그런 4월이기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기까지 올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신 것 감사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한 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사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오늘 말씀이 제법 깁니다. 그래서 좀 잘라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에스겔서 47장 13절서부터 끝절 23절, 그리고 48장은 긴 말씀 가운데서 제일 끝에 있는 30절에서부터 35절까지 보겠습니다. 47장 13절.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는 이 경계선대로 이스라엘 12지파에게 이 땅을 나누어 기업이 되게 하되 요셉에게는 두목이니라. 내가 옛적에 내 손을 들어 맹세하여 이 땅을 너희 조상들에게 주겠다고 하였나니 너희는 공평하게 나누어 기업을 삼으라. 이 땅이 너희의 기업이 되리라. 이 땅 경계선은 이러하니라. 북쪽은 대해에서 헤들론 길을 거쳐 스닷 어귀까지니 곧 하맛과 브로다며 다메섹 경계선과 하맛 경계선 사이에 있는 시브라임과 하우란 경계선 선에 있는 핫셀 핫다곤이라. 그 경계선이 바다에서부터 다메섹 경계선에 있는 핫살 에논까지요. 그 경계선이 또 북쪽 끝에 있는 하맛 경계선에 이르렀나니 이는 그 북쪽이요. 동쪽은 하우란과 다메섹과 및 길르앗과 이스라엘 땅 사이에 있는 요단강이니 북쪽 경계선에서부터 동쪽 바다까지 측량하라. 이는 그 동쪽이요. 남쪽은 다말에서부터 므라봇 가데스 물에 이르고 애굽 시내를 지나 대해에 이르나니 이는 그 남쪽이요. 서쪽은 대해라. 남쪽 경계선에부터 맞은편 하맛 어귀까지 이르나니 이는 그 서쪽이니라. 그런즉 너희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대로 이 땅을 나누어 차지하라. 너희는 이 땅을 나누되 제비 뽑아 너희와 너희 가운데 머물러 사는 타국인 곧 너희 가운데서 자녀를 낳은 자의 기업이 되게 할지니 너희는 그 타국인을 본토에서 난 이스라엘 족속같이 여기고 그들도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너희와 함께 기업을 얻게 하되 타국인이 머물러 사는 그 지파에서 그 기업을 줄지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48장 30절서부터 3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성읍의 출입구는 이러하니라. 북쪽의 너비가 4,500척이라. 그 성읍의 문들은 이스라엘 지파들의 이름을 따를 것인데 북쪽으로 문이 셋이라. 하나는 르우벤이요 하나는 유다 쪽이요 하나는 레위 쪽이 문이며 동쪽의 너비는 4,500척이니 또한 문이 셋이라. 하나는 요셉 문이요 하나는 베냐민 문이요 하나는 단 문이요 남쪽의 너비는 4,500척이니 또한 문이 셋이라. 하나는 시므온이요 하나는 잇사갈이요 하나는 스불론 문이요 서쪽도 4,500척이니 또한 문이 셋이라. 하나는 갓 문이요 하나는 아셀 문이요 하나는 납달리 문이요 그 사방의 합계는 18,000척이라. 그날 후로는 그 성읍의 이름을 여호와 삼마라 하리라. 아멘. 그발강가에서 여호와 삼마로 끝나는 에스겔의 그 말씀의 긴 내용입니다. 참 어렵기도 합니다. 일단은 환상 계시라고 하는 것이 상징적이고 묵시문학적인 그러한 표현이기 때문에 그래서 풀고 해석하는데 어렵습니다. 두 번째로는 여러분이 뒷부분을 보시면서 성전의 회복을 말씀하시는데 당사자였던 에스겔은 제사장 출신이기 때문에 이 성전에 대한 그림이 잘 그려지게 되지만은 성전에 제대로 머물러 보지도 못한 사람들, 저희들과 같이 예루살렘 성전이나 성막에 머물러 가보지 못하고 이 순례 한번 해보지 못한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낯설고 어려운 그러한 설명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호와 삼마의 하나님을 우리에게 소개하여 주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오늘 지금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면서 우리에게 새로운 세계를 향하여서 꿈꾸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에스겔에게서 우리가 배워야 될 것은 귀향입니다. 하나님 때문에 다시 돌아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신앙의 표현으로 표현한다고 하면은 부흥입니다. 하나님 때문에 다시 우리가 일어날 수 있고 되돌릴 수 있고 더 크고 놀라운 열매와 결실을 향하여서 나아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에게 권면하는 것은 에스겔처럼 하나님 앞에서 꿈꾸는 자가 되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내 삶의 자리 가운데서 그발강가를 만들어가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난 금요일에 에스겔 성경 공부하면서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우리가 품고 간직해야 될 것은 바로 이 그발강가의 연단과 훈련, 때로는 고독이고 때로는 두려움이고 때로는 막연함이지만은 그 두렵고 고독스럽고 막연함 가운데서도 나의 그발강가를 포기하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 앞에 여호와 삼마의 하나님으로 함께하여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오늘의 말씀 가운데서 결론적으로 품어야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그 여호수아의 말씀 속에서 이스라엘의 땅 분배가 있게 되었듯이 다시금 고향 땅으로 돌아가게 되면은 각 지파별로 분깃을 따라서 땅을 배분할지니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땅 분배를 명령하시는 분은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땅은 하나님으로부터 얻는 축복의 조건이고 축복의 대상이기도 하지만은 이 땅은 우리는 사사기의 말씀과 이 왕들의 그 모든 역사 속에서 인간의 욕망 가운데서 또한 그 땅이 왜곡되기도 하고 그 땅을 차지하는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지극한 욕망도 함께 지켜보게 됩니다. 대표적인 것이 아합 왕의 나봇의 포도원 아니겠습니까? 이와 같이 인간의 욕망을 따라서 땅이 왜곡되기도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땅이 왜곡되기보다는 사람의 욕망이 왜곡되었겠죠. 그런데 오늘 다시금 고향 땅에 돌아갈 때 그들에게 땅을 주시며 말씀하시기를 각 지파별로 라고 하는 것입니다. 누가 명령하셨냐고 하면은 하나님이 명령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명령과 말씀을 따라서 또 거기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의지를 읽어내면서 땅을 배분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 이민자들에게는 참 정말 반가운 것은 22절 이하의 말씀, 47장 22절, 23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별로 땅을 나누어 주되 이 타국인도 이스라엘 백성이 되어서 함께 살게 되면은 그 땅의 땅을 함께 나눠주라 이렇게 말씀하여 주고 있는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참으로 우리에게는 은혜가 되는 것이죠. 우리가 이 타국에 와서 낯선 땅에서 살아가는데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땅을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이 48장의 말씀을 보시게 되면서 우리가 이제 각 지파별로 구체적으로 이렇게 저렇게 땅을 갖는 것에 대하여서 소개하게 되는데 놓치지 말아야 될 부분이 어디냐라고 하면은 12절서부터 15절까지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12절에 보게 되면은 레위 지파에 대한 땅의 배분을 나눠주게 됩니다. 그리고 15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레위 지파가 머물 곳은 성읍 중앙에 있을 것이다 라고 말하게 됩니다. 레위 지파가 잘났기 때문에 성읍 중앙에 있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21절에 그 이유가 나오게 되는 것이죠. 바로 구별할 땅과 성전의 성소가 그 중앙에 있을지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여 주고 있습니다. 성전이 있고 성소와 지성소, 하나님의 임재, 그러한 하나님의 집이 백성들의 각 지파의 중앙 가운데 있어야 되기 때문에 레위 지파에게는 땅을 중앙에다가 주어서 그들이 이 생존을 위한 그러한 농사의 것들을 걷게 되지, 또한 거기에 수확과 결실을 따라서 삶의 에너지를 다 거기다가 쏟지 못하게 하면서 이렇게 땅을 배분받게 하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땅을 성별하라 라고 말하게 됩니다. 성별한다 라고 하는 것은 거룩하게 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표현한다면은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뜻깊게 하고 의미 있게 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희랍어로 하기오스라고 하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요. 쉽게 얘기하면은 똑같은 10불짜리라도 그 10불짜리가 이것저것 엉뚱한데 남들을 향하여서 이렇게 아무런 의미가 없이 쓰게 되었을 때는 그냥 10불짜리입니다. 그러나 그 10불이 누군가를 향하여서 도와주고 섬기고 베푸는데 쓰게 되면은 작은 10불짜리라 할지라도 그것은 성금이 되고 혹은 헌금이 되는 것이죠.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목적과 하나님의 사랑을 담아서 쓰이게 되었을 때 그것이 바로 거룩한 돈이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땅을 성별하라 라고 하는 말의 의미도 바로 여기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똑같은 10평의 땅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고 이 땅을 통하여서 열매와 결실을 맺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사람들과 더불어서 이웃과 나눠야지 라고 하면은 그 땅은 성별의 땅, 거룩한 땅으로서 남겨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붙들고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거룩을 쫓아가면서 그 성별의 하나님은 내 삶의 중심에 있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가정의 중심에 성전이 있고 지성소의 하나님을 기뻐 만나기를 즐겨 찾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땅의 배분이 다 끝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여호와 삼마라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거기 계시다라고 하는 것이 48장 제일 마지막 절 35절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 성읍의 이름을 여호와 삼마라 하라 그랬습니다. 그 성읍은 어디죠? 예루살렘입니다. 예루살렘 평화의 도시가 변하여서 하나님이 거기 계신 땅, 하나님이 거기 계신 도시라고 하는 그러한 이름으로 바뀌어져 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루살렘에서 여호와 삼마, 내 삶에 하나님이 없으면 평강이 없습니다. 내 삶에 하나님이 없으면 땅을 배분받고 안전하게 이웃과 형제들과 가족들과 더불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삶의 만족과 조건을 누릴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거기 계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이죠. 제가 참 좋아하는 프란스 셰퍼가 쓰게 되었던 그 책의 이름이 바로 하나님은 거기 계시다, 거기 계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거기 계십니다. 약속의 땅에 계시고요. 약속의 백성들 속에 계시고요. 그 약속의 땅에서 약속의 백성들과 함께 계시면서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신신당부하는 것은 네가 성전이 돼야 돼 라고 하는 그러한 당부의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전을 중앙에 머물게 하라라고 하는 이유는 하나라고 하는 것이죠. 성전 하나님을 찾고 성전 하나님을 만나면서 그 하나님을 내 안에 모시면서 내가 하나님의 성전이 되는 거룩한 삶이 되고 평화의 삶을 살아가야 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잊지 마십시오. 에스겔의 긴 말씀 가운데서 우리에게 들려준 것은 성전의 회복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집이 회복될 때 우리가 복된 삶을 산다라고 약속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성전을 거룩하게 하고 있습니까? 성전을 복되게 하며 그 집에서 기쁘고 즐거움으로 예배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여러분 자신이 성전이 되어서 여호와 삼마의 하나님을 모셔드리고 그리고 그분 안에서 하나님의 평강과 복을 내 안에서 얻고 누려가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긴 에스겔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여러분 자체가 하나님을 모셔드리고 의지하며 내 곁에 계시는 그분과 함께 살아면서 성전이 되어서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은혜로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정성된 마음으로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저희들에게 성전된 자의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어서 내가 성전이 되는 복을 누려가며 하나님의 성전이 되어서 하나님의 임재 아래 있는 복된 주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한 이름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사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